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돈 버는 거래소 투세븐빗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 고정 댓글 보고 가입하시면 백 유에스디티 증정금을 드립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다시 글로벌 금융시장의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연이어 승인되며 가상자산이 제도권 금융의 일부로 편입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기존의 개인 투자자 중심 시장에서 기관 중심의 자산운용 시장으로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를 비롯해 유럽의 주요 금융당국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을 승인하면서 블랙록, 피델리티, 인베스코 등 글로벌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본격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비트코인은 기존 금, 주식과 함께 대체자산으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으며 중장기 투자 수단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크롬 번역으로 진행하셔도 되고 영어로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또는 가입하기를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엔 사용하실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오른쪽에 검사 누르셔서 중복 아이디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두 번째 칸엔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사 누르셔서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세 번째 칸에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번째 칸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위에 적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칸엔 추천 코드 N I C E 입력해주시고 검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게 추천 코드가 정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위 추천 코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백 테더가 증정됩니다. 그리고 왼쪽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관 동의에 체크 두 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는데 이제 계좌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칸엔 비밀번호 적어주시고 성별도 눌러줍니다. 다음은 생년월일을 작성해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와 출금 비밀번호를 숫자 네 자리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실 은행명도 적어주세요. 여기엔 예금주 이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인증 심사 중이라고 뜨실 텐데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승인이 됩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어서 투세븐빗 거래소를 이용하실 때 자산을 쉽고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내 자산 기능에 대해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시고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내 자산을 클릭하신 다음 나의 지갑을 클릭해주세요. 나의 지갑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 보유 자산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입출금 탭에서는 원화를 입출금할 수 있습니다.
입금, 입출금 수수료 역시 모두 무료입니다. 자산 변동 현황 탭에서는 입출금 기록 및 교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에서는 원하는 날짜를 지정하여 원하는 거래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세븐빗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내 자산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이어서 원화를 유에스디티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 원화와 유에스디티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를 받지 않기 때문에 최적의 환경으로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금액을 적으시고 전환하기를 누르시면 교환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교환한 유에스디티로 투세븐빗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코인 버튼을 누르면 투자할 수 있는 코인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우측에서는 시장가와 지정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투세븐빗은 시장가 영 점 영이, 지정가 영 점 영일로 수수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레버리지는 텍스트와 퀵 버튼, 스크롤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거래 방법은 격리와 교차 방법으로 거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문 금액 또한 텍스트와 퀵 버튼, 스크롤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코인 수량으로 거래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직관적인 매매 현황을 볼 수 있어 시장에 대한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펀딩비와 수수료를 시간대별로 구분하고 한국어로 직관적으로 표기하여 매매를 쉽게 복귀할 수 있어 전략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럼 즐거운 코인 거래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백만 불짜리 질문이죠. 지금이 투자하기 적절한 시기일까요? 샀거나 팔거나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먼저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단기간에 큰 가격 변동을 보이는 아주 롤러코스터 같은 투자죠. 하지만 그게 또 비트코인의 매력 아니겠어요? 고위험 고수익이라는 말이 있듯이 큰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세요. 마치 떡상과 떡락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자, 이제 데이터를 살펴볼까요? 최근 비트코인 가격은 많은 변동을 보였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놀라운 고점과 우려스러운 저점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동성에 여러 요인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시, 경제 동향, 규제 관련 뉴스, 심지어 소셜미디어에 과장된 광고까지도 가격을 급등시키거나 폭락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많은 분석가들은 현재 비트코인이 횡보 국면에 있다고 합니다. 즉, 최근 변동 이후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으며 가격이 다음 큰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러한 횡보 국면 이후에는 큰 상승 추세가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조차 매수 또는 매도하기에 정확히 적절한 순간을 예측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접근 방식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 방법은 분할 매수입니다. 김장 김치처럼 조금씩 나눠서 사는 거죠. 이 전략은 가격에 관계없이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변동성의 영향을 완화하고 잘못된 시기에 큰 금액을 투자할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이 낮을 때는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사고 가격이 높을 때는 더 적게 사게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투자를 다각화하는 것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있죠. 비트코인이 암호화폐의 대표 주자이긴 하지만 고려해 볼 만한 다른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투자 수단도 있습니다. 분산 투자는 포트폴리오의 위험과 수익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채택이 증가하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상당한 가치를 지닐 것이라는 믿음이 강합니다. 하지만 정보를 계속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새로운 개발과 규제가 끊임없이 등장하면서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와 전문가 분석을 따라가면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의 재정 상황, 위험 감수 수준 및 투자 목표를 고려하세요. 분할 매수 및 분산 투자와 같은 전략을 사용하여 위험을 관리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배우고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얻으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성투하세요.